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의 동쪽 날개 원주 캠퍼스를 소개하게 된 아나운서 윤예담입니다. 백삼십 년이라는 전통을 자랑하는 연세대학교는 천구백칠십팔 년 세계에서 제일 가는 전원대학을 만들겠다는 목표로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를 개교합니다. 개교 이후 교육과 연구에 초점을 맞춘 독자적인 특성화 제도들을 시행하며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만의 다양한 특성화 제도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RC 제도를 들 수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는 이천칠 년 국내 최초로 RC 프로그램을 도입해 밀착형 통합교육 체제를 구축했습니다. 일 학년생들은 일 년간 교내의 기숙사에 생활하면서 대학생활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하고, 단순 주거 공간에 그칠 수 있는 기숙사를 교육의 공간으로 전환하여 학업 능력부터 창의성, 그리고 인성까지 양육하는 통합적인 교육 체계입니다. 두 번째로 다른 캠퍼스들과의 여러 가지 교류가 가능합니다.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는 캠퍼스 간의 복수 전공, 이중 전공 및 소속 변경 제도 등을 통해 신촌 캠퍼스와의 독자적인 연계를 형성하여 학생들에게 보다 폭넓은 학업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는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의 융복합 특성화 학과들입니다. 의공학부, 방사선학과 등이 속해 있는 보건과학대학, 디자인예술학부와 이와이씨와 같은 특성화 학과들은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에서만 존재하는 학과들입니다. 독자적인 커리큘럼을 통해 해당 분야에 특성화된 인재를 키우고 비케이, 씨케이, 그리고 링크와 같은 다양한 산학협력체제와 현장 참여형 교육을 통해 취업과의 연계성을 높일 수 있는 교육 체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자연 친화적인 에코 캠퍼스입니다. 자연과 첨단이 하나가 된 캠퍼스로 학생들을 보다 편안하고 건강한 공간에서 학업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오늘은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의 다양한 특성화 제도 중 삼 번인 특성화 학과에 대해 심층적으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우리 학교의 특성화과를 졸업하고 또 재학 중인 학우님들을 통해 과학과의 특성화 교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어, 이천십 학년도에 어, 입학하게 된 김호라고 합니다. <laughs> 산업디자인학과라고 하면은 여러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야말로 정말 제품을 만드는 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그 아이디어를 그 밖으로 표출해내는 데까지 그런 연습을 거치고, 그런 연습을 통해서 정말 모델링을 하고, 그 다음 마지막에 정말 사출, 이제 그거를 뽑아내는 데까지 그런 커리큘럼을 따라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요, 요번에 뭐 해외 미국이나 뭐 그런 프렛 학교나 되게 유명한 뭐 학교를 제가 견학도 몇 번 가봤었는데, 정말 우리의 학교 학생이 정말, 음, 실력들이 정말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막 포장해서 말하는 게 아니고 정말 그, 그쪽의 환경은 더 좋을지라도 커리큘럼 자체는 정말 저희가 뭐라 그러죠? 뒤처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그쪽에서도 그렇듯이 저희 커리큘럼이 뭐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의 뭐 상황에 따라 뭐 다르겠지만 직접 막 하고, 제가 아까 말했듯이 정말 생각에 있는 걸 뽑아내고 직접 만듦으로써 자기가 한번 느껴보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릴 수도 있겠지만 정말 하나하나 한순간이 정말 기억에 남고, 마지막에 뭐 회사에 가서도 정말 이거를 써먹고 그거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음, 프로그램이 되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진로에 대한 걱정과, 어, 되게 취업난으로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 정말 지금 교수님들, 어, 정말 그 학업에 잘 따르고 열심히 한다면은 정말 틀린 말 하나 없고, 마지막에 진짜 회사에 가서도 써먹을 게 정말 교수님의 말씀과 자신의 그런 결과물이나 자신이 했던 그런 일들을 정말 내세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거 하나하나를 정말 소홀히 하지 마시고 있는 커리큘럼과 그리고 교수님의, 어, 주옥 같은 말 곱씹으면서 잘 여러분들 헤쳐나갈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공팔학번 물리치료학과를 졸업하고 지금 신촌 세브란스에서 일하고 있는 안준수입니다. 네, 물리치료학과는 뇌졸중, 척추손상, 근골격계, 다른 기타 질병들을 다루고 있는 보건 분야로서 환자들에게 일상생활 돌아갈 수 있게 하는 재활의 한 분야를 다루고 있는 학문입니다. 네, 저희 연세대학교 물리치료학과에서는 이제 커리큘럼으로는 삼 학년, 사 학년 때 기초 임상실습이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그런 임상실습을 가서 병원에 가서 직접적인 활동을 해보고, 그다음에 링크 사업을 통해서 필라테스나 의료기기 회사 등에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물리치료과 다니는 후배님들 공부가 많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열심히 하고 힘내면 좋은 물리치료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만의 융복합 특성화학과 소개와 인터뷰 잘 보셨나요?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의 특성화 학과들은 원주 캠퍼스만의 독자적인 교육체계와 다양한 사업을 통해 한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만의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윤예단이었습니다.